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귀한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어, 저는 금요일 날 오전에 태국에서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금요일과 그리고 어제 토요일 저녁까지 참 행복했습니다. 왜 행복했느냐? 지난 한 주간 태국의 선교지를 방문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떨어져 있다 보니까 보고 싶은 거예요. 누가요? 자, 따라서 합니다. 손가락 하나, 나. <laughs> 예, 제가 여러분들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금요일 저녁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새벽에도 여러분, 태국이 두 시간 느리거든요. 두 시간 느린데 제가 태국에서 열 시쯤 돼서 잠을 자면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두 시에 잠을 자는 거예요. 근데 새벽 기도할 때 눈이 그냥 떠져요. 왜요? 보고 싶어가지고. 누가 보고 싶었을까요? 나? 죄송합니다. 어, 새벽에 새벽기도 실황은 여러분들은 볼 수 없고 태민 전도사님만 보입니다. 태민 전도사님 보고 싶어가지고 <laughs> 농담이고, 그 새벽기도 때 딱 들어가면 새벽기도 실황을 보고 있는 분들이 저 참석했어요, 샬롬, 오늘 행복하세요, 막 그런 글들을 올리거든. 인사하는 글을 올려요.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보고 싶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샬롬 했어요. 아마 다들 아마 놀라셨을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한국에 있나 싶어가지고, 예, 태국에서 그렇게 보고 싶어서 그 글들을 올렸어요. 어, 수요일 저녁 같은 경우에는 그 도란도란 씨씨티비를 제가 볼 수 있댔잖아요. 그죠? 씨씨티비를 여러분 제가 태국에 있어도 볼 수 있어요. 요즘은 그런 세상이에요. 핸드폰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 이제 예배 마쳤, 마쳤겠다 싶을 때 제가 이제 도란도란을 딱 켰더니 한 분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김모숙 전도사님, 아니 그 권사님이라고, 김명수 전도사, 권사님, 아, 전도사님이라고 자꾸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권사님이 지나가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요, 요즘에 얼마나 좋냐면요, 씨씨티비를 핸드폰으로 보면서 마이크를 딱 누르고 말을 하면요, 씨씨티비 제 목소리가 나와요. 권사님 했어요. 도란도란에 아무도 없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권사님. 아마 권사님 깜짝 놀랐을 거예요. 제가 표정 보고 어, 이거 뭐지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카톡을 보냈어요. 권사님, 제가 보고 싶어서 씨씨티비 봤어요 라고 그렇게 했더니 막 권사님 나오시고 와 이렇게 손을 흔드시더라고요. 예.
어, 한 주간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토, 금요일 저녁에 우리 성도님들 이제 기도하는 자리에서 함께 보면서 너무 행복했고, 또 토요일 날 어제 하루 종일 여러 성도님들을 보면서 참 행복했어요. 금요일 저녁에는 이제 성도님들 만나가지고 함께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 들으면서 영적인 교류를 하면서, 아, 수요일 빠지고 금, 새벽에 좀 며칠 빠졌다고, 아, 그날이 좀 솔직히 좀 머리도 어지럽고 컨디션도 좋지 않은데 시차가 두 시간, 두 시간이나 나가지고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아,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에 같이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함께 하니까 너무 행복했고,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을 바라보면서 또 그리고 부서를 섬기고 전도하는 그런 전도를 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참 행복했어요. 여러분, 오늘 점심 어, 특별한 일이 없으시면 꼭 드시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아침부터 윤두열 장로님 가정에서 염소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장로님, 염소 거둡시다. 예, 염소 한 마리 잡으셔가지고 아마 아침에 도축장 가셔가지고 잡으셔가지고 교회 들고 오셔가지고 장로님이 직접 껍데기까지 다 벗기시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제 박가조 권사님, 김명숙 권사님, 그 여러분 권사님들이 또 집사님들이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점심을 준비를 했어요. 어, 추수감사주일에 여러분 함께 성도님들과 기쁨을 나누기 위해서, 감사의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뭔가를 준비한다라는 것, 잔치를 준비한다라는 것, 그 마음들을 보니까 참 여러분 행복한 거예요. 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아니, 나는 별로 감사하지 않은데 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요? 나는 염소를 못 먹는데. 예. 저도 염소를 이때까지 그렇게 많이 먹어보지는 않았는데 우리 교회 와가지고 장로님 댁에서 여러 번 이제 염소를 접해봤는데 어, 처음 먹는데도 불구하고 냄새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꼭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염소가 좀 부담스럽습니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박 권사님이 또 맛있는 반찬 준비하셨으니까 여러분들 어, 염소를 드실 수 있는 분이나 못 드시는 분이나 다 참석하셔가지고 귀한 식사를 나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추수감사주일은 여러분 우리에게 축제와 같은 날이에요. 하나님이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그 날들을 기억하면서 그 날들을 우리가 기뻐하면서 감사의 마음을 나누는 거니까 그렇게 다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거기다가 어제 오후에는 우리 유초등부가 오랜만에 토요일 모임을 가졌어요. 방학 이후로 쉬었다가 오랜만에 토요일 모임을 하는데 많은 아이들이 참석하고 또 선생님들이 와가지고 오랜만에 오후에, 오후에 모임을 한다고 오뎅을 이백 개나 준비해가지고, 이백 개 맞죠?
이백 개나 준비해가지고 아이들을 배 터지게 하겠다고, 오뎅으로 배 터지게 하겠다고 그렇게 막 준비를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행복했어요. 거기다가 우리 청년들이 이제 올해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이 다가오기 때문에 노방전도를 나갔어요. 짐을 한 보따리 들고 강변에서 찬양을 부르고 또 전도지를 나눠주고 그렇게 했죠. 이제 날이 많이 추워가지고 이제 들어오더니 목사님 이제 추워서 못하겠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질 때는 좀 쉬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시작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올해 우리 청년부 노방전도를 이제 마무리했어요. 참 그렇게 열심으로 누구 하나 가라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저는 솔직히 모르고 있었거든요. 제가 만약에 알고 있었으면 안 가나 챙길 거고 막 물어보고 그럴 건데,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우리 청년들이 본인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전도하는 그, 그 모습을 보니까 참 흐뭇한 거예요. 거기다가 여러분 앞에 보세요. 꽃들이 예쁘죠? 과일들 너무 좋죠? 예. 어제 저녁 늦게까지 우리 한장로님 가정에서 저녁 늦게까지 이 일을 준비하신다고 장도 봐오시고 꽃 산다고 또 꽃집까지 다녀오시고 그러면서 한 해 동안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시고자 그렇게 강단을 꾸며주셨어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귀한 섬김을 하나님 앞에 드리셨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리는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온 성도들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태국 갔다 오고 나서부터 참 마음의 행복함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행복하게 해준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마음으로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 우리 수고하셨다고 감사하다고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합시다. 예. 하나님께서 귀한 섬김을 기쁘게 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즐거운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의 이러한 마음, 우리의 이러한 섬김을 받으실 때에 혹시나 이런 질문을 하시는 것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저 혼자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니? 하나님이 오늘 추수감사주일에 함께하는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제 하루 동안 추수감사주일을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오늘 각자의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담아서 헌금을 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 그냥 가만히 왔나? 그래, 알았다. 그렇게 계시지 않죠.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오시고 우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여러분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라는 거예요. 살아있는 예배가 그냥 우리가 왔을 때 감동받고 은혜 받아서 살아있는 예배다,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드리는 예배이기 때문에 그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자, 그 하나님이 우리의 감사의 고백을 받으실 때, 우리의 감사의 마음을 받으실 때 충분히 이렇게 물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느냐? 그래요. 우리가 한 주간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참으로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귀한 섬김으로, 그리고 여러분의 물질에 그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어요. 그런데 우리의 중심을 정확히 보시는 우리 하나님이 정말로 감사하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내게 일 년 동안 너에게 베푼 은혜를 정말 기억하고 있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에게 감사하니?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아마도 두 그룹으로 나누어질 거예요. 한 그룹은 내 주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내 중심으로 오늘 이 예물을 올려드릴 때, 내 헌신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 너무나도 너무나도 감사해서 정말로 기쁨으로 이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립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한 그룹이 있을 거고, 또 한 그룹은 예, 하나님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그래서 매년마다 그랬기 때문에 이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섬기면서 주일을 준비했는데 솔직히 내 마음에 하나님 어떻게 백 퍼센트 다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아, 좀 아쉬운 마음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도 아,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매년마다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하니까 아, 남들이 헌금 드리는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습니까? 남들이 다 저렇게 헌신하는데 봉사로 섬기는데 내가 어떻게 그냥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에이, 그냥 하나님 그냥 알아서 받아주세요. 내 마음 온 마음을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 조금이라도 감사하니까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그룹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후자의 그룹, 즉 마음에서 온전히 우러나오는 감사의 고백이 잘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일 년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아무리 떠올려봐도 본인이 만족할 만한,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그러니까 내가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럴 수 있겠죠. 특별히 하나님, 내가 일 년 동안 이거 하나만 좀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매달렸는데 이거 하나만 좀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어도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이 내 원대로 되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긴 하지만 하나님 솔직히 이거 하나가 해결되지 않아서 하나님 죄송하지만 반쪽짜리 감사가 되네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감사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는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 때 상대방이 내게 만족할 만한 헌신이라든지 보상을 해줘야 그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상대방이 내가 간절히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앞에서 아무리 잘해줘도 이거 하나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더라고요. 그러한 마음이 솔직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들어주셨으면, 이것을 해결해 주셨으면 온 마음을 다해서 온 정성을 다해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꼭 그거 하나 안 들어주셔가지고 그냥 감사를 하기는 해야 되니 마지못해 하는 감사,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죠. 아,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하니 아, 그것 때문에 좀 마음이 불편하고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의뢰하는 것이니 그냥 그렇게 습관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물질을 헌금 봉투에 담아서 내기는 내는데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감사가 사라져버린 그 모습, 혹시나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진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바울의 고백 앞에서 좀 부끄러운 마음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저라고 여러분 그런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은 인간인데 솔직히 그러한 일이 있으면 동일한 마음을 가지게 되겠죠. 그런 우리가 바울의 고백을 가만히 읽어보니까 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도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는 것이 한 가지가 있었어요. 그가 간절히 바란 것이 뭐였냐면 자신의 육체에 있는 그 가시, 자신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자신을 힘들게 하는 그 가시, 그 가시를 없애달라는 거.
이것이 여러분 바울에게 있어서 간절히 바라는 한 가지였습니다. 이 가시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들이 나뉜다라고 지난번에 한번 나눈 적이 있는데, 칼빈은 영적인 유혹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루터는 바울이 받았던 핍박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로마 카톨릭에서는 바울이 독신 생활을 할 때 경험하게 되어지는 본능적인 육체의 그 충동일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교부 터툴리안은 이유 없는 두통으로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학자들은 안질이다, 눈의 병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바울의 외모 컴플렉스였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여러 의견으로 나누는 이유는 바울이 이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안 해줘서 그래요. 그래서 그 가시가 무엇인지 그냥 여러 정황과 말씀들을 통해서 추측을 할 뿐인 거죠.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육체의 가시가 바울을 끈질기게 장기적으로 힘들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때문에 바울을 지켜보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안타까워할 정도로 바울이 힘들었다라는 것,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한 거죠. 그래서 너무나도 힘드니까, 이 육체의 가시 때문에 너무나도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가시 좀 해결해 주십시오. 팔 절에 보니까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여기서 여러분 세 번이라는 이 말은 상징적으로 정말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여러 번 수십 번, 세 번이라는 숫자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간절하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렸다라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 기도하신 것처럼 바울이 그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땀방울이 핏방울로 바뀔 정도로 간절하게 세 번 기도했다라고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확실한 건 뭔가요? 바울은 이 문제가, 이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기를 간절히 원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 문제만 해결되어지면 더 온전히 주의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것 하나만 해결되어지면 속이 시원해질 것만 같았습니다. 너무나도 힘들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는 그 하나, 그것처럼 말입니다. 그거 하나만 해결되어지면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을 놓고 간절히 기도하죠. 이것 하나만 해결되어지면 다 될 것 같아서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떨 때는 하나님이 그 하나, 아, 이거 하나만 좀 해결해 주시면 속이 시원해질 것 같은데 그거 하나, 이거 하나만 해결되어지면 내가 주를 위해 내 몸을 다 바칠 것 같은데 그거 하나, 하나님이 이 상황에도 그거 하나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 거예요. 바울도 마찬가지였어요. 간절히 사라지기 원했던 그 가시, 그 가시를 하나님이 없애주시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면 바울도 우리처럼 반쪽짜리 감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간절히 바라는 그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았으니, 아, 감사를 하기는 해도 내 온전한 마음으로, 백 퍼센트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되지, 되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도 그러니까. 바울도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니까 바울은 그러지 않죠. 희한하게 우리하고는 달라요. 우리처럼 그 기도의 제목을 응답, 응답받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뭐라고 <laughs> 이야기하느냐? 크게 기뻐한답니다. 기도를 응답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반쪽짜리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아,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바울도 여러분 우리와 같은 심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바울이 이렇게 되어질 수 있는 이유를 발견하고 우리도 함께 이 마음을 따른다면 여러분, 우리도 바울과 같이 그러한 마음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간절히 바라는 그것이 응답되지 않아도 오늘 이 추수감사 주일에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거죠. 바울이 어떻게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가, 이것을 살펴보게 되어지면 우리에게도 그러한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이왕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 일 년에 한 번이잖아요. 추수감사주일은 일 년에 한 번이에요, 여러분. 이 추수감사주일에 이왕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거, 감사의 예배를 드릴 거, 반쪽짜리 감사보다 온전한 감사의 예배 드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데 아이고 불편한 그 마음, 아 이거 한 가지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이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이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울처럼 진심으로 기뻐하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싶지 않냐라는 거예요. 그 예배, 그 감사 우리도 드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이 고백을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도 그 감사 똑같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 감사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간절히 바라던 그 가시가 없어지지 않았는데도 바울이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었던 그 비결, 그 비결이 뭘까요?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아멘. 바울은 주님에게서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할렐루야. 바울이 간절히 바라지 않았던 그것, 그 가시가 있어도 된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봤을 때는, 주님이 봤을 때는 바울에게는 그 가시가 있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도 이미 충분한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 가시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이 바울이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 문제를, 그 사실을 알지 못했지만 주님은 알고 계셨기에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바울은 이 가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자신의 연약함 속에서 살아가야 하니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힘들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간절히 그렇게 기도했던 거예요. 하지만 주님은 오히려 괜찮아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히려 그 가시로 인해서 약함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약함을 통해 칠 절의 말씀처럼 자만하지 않게 되어지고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을 바울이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그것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삶, 좀 더 온전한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여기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어떤 특별한 경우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아. 그것 때문에 약해지면 교만하게 되어지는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 아니잖아. 교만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거잖아. 너가 약할 때 내 능력이 임하게 된단다. 바울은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라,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간절히 바라는 그것이 응답되지 않아서 혹시나 오늘 반쪽짜리 감사의 고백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바울의 이 고백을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그것이 응답되지 않아서 우리는 자만하지 않게 된 것을 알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그것이 응답되어졌다면 우리는 얼마나 자신을 더 드러내고 자랑했을까요? 그것으로 인해서 주님의 능력을, 능력으로 이것이 되어졌다라고 고백하기보다 내 능력으로 되어진 것처럼 착각하고 만족하겠죠. 그래서 더 이상 기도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여러분 우리들의 눈앞에 많이 보여집니까? 그런데 그것이 응답되지 않아서 우리는 더 겸손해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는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우리는 오히려 더 겸손하게 되어지고 나 같은 연약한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더 간절히 바라보고 사모하는 기도의 자리에 머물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약하디 약한 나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의 온전한 능력을 경험하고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간절히 바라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한 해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감사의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족합니다. 비록 내가 간절히 바라는 것이 응답되지 않아도 이미 내가 받은 은혜, 누리고 있는 은혜, 주의 은혜가 여러분 이미 충분하다고요. 이제 성찬식을 하게 될 거예요. 주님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떡과 잔을 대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다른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이 충분한 은혜로 인하여 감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인 거예요. 내 소원 이거 하나 이루어지지 않아도 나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그 은혜면 우리는 족한 존재인 것이죠. 도리어 응답하지 않으심이 우리에겐 은혜입니다. 그것을 응답하지 않으셨기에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그 연약함 때문에 교만하지 않게 되어지는 거고 그 약함 때문에 강하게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으니 이것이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오늘 하루 더 풍성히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